그 박지원이 얘기부터 좀 해야 되겠습니다. 이게 저 이 박지원 게이트로 지금 이제 성격이 변화되고 있어요.
음, 예, 그렇죠.
어떻게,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어, 이거는 뭐 조성은 얘기가 가장 결정적이라고 봅니다.
네.
조성은이가 원장님과 제가 상의한 날짜가 아니다.
음.
다른 날짜 때문에 이게 지금, 그러니까 원래는 이 날짜를 바라지 않았는데 다른 때 터져가지고 조성은이는 사고라고까지 이제 표현을 했던 것이죠.
네.
그래서 처음부터 계획을 했단 얘기죠, 지금.
음.
그래서 원하지 않은 시간에 나왔으니까 이건 지금 조성은 입장에서는 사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한 건데, 어쨌든 이게 지금 음, 조성은인과 박지원 원장이 두 사람의 만나기 그 전날 그리고 그 다음날 텔레그램 캡처를 무척 많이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실제 그 뉴스버스 인터넷 매체에다 제보한 내용도 그 전에는 김웅이하고 둘이만 주고받았던 내용만 전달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그래서 실제 내용들은 거의 없, 의미가 없었던 것이죠.
음, 음.
그러는데 박지원이를 만나고 그 전날 만나고 그 뒷날, 어, 만나기 전날 그 다음날 대량으로 캡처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제 터트리고 이렇게 지금 문제를 했는데, 그래서 이런 걸로 봐서는 아마 박지원이 이 고발 사주를 그야말로 사주한 이런 혐의가 저는 짙다고 봅니다. 이런 대목에서 박지원 게이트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다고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지금 살펴봐야 되겠지만은, 아, 이 성, 이게 원래는 지금 윤석열을 잡자고 해서 윤석열이가 손준성, 윤석열과 손준성은 그냥 같은 직장에 있는 뭐 참모 이런 정도밖에 안 되고, 손준성이 김웅이한테 해서 제보자, 이 조성은이한테 이렇게 해가지고 인터넷으로 지금 퍼뜨렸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데, 아무래도 이건 지금 냄새가 너무나도 폴폴 납니다, 지금.
음. 그 제삼자가 있었다는 주장을 윤석열 후보 측에서 합니다.
예, 음.
하는데 이제 윤석열 후보 측에서는 그 내용을 밝히지는 않지만 상당히 그 이건 확실, 확실하다는 그, 그 나름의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제삼자가 누구냐, 예, 정치판에 있는 사람이고 뭐 그렇다. 이래가지고 그 사람이 홍준표 후보 캠프에서 일하는 사람이다는 얘기까지 지금 막 에스엔에스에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윤석열 후보 측에서 성명불상의 제삼자를 고발을 할 정도면 이거 그냥 해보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확신이 있다는 얘기죠.
예.
예. 그래서 저도 지금 정확한 내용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삼자를 고발장에까지 적시를 할 정도면은 이거 분명히 누군가 있다.
네. 네.
저는 그게 사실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런 점에서 지금, 그리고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아주 잘하는 친밀한 친구 정도, 사적인 친구나 되면은 단둘이 만나지,
네.
젊은 여성과 기관장이 만난다. 분명히 남들한테도 구설수에 오를 이런 내용과는 상관없이도 소지가 있는 걸로 봐서는 본인 스스로 굉장히 조심을 하고 정보기관장인 만큼 단둘이 만났을 때는 공작의 의혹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는 걸 충분히 잘 아실 거란 말이에요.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단둘이 만났다? 그런 점은 저는 지금 잘 납득이 안 됩니다. 보통 기관장들이 어떤 업무적으로 만나기 위해서는 업무적으로 만날 때는 다른 사람들을 배석이 많이 하거든요.
예.
그리고 그런 것들 뭐 수타 우리들이 뭐 많이 봐왔지 않습니까? 그런 점에서도 이게 지금 아, 이 업무적으로 지금 이 사람들을 만나서 지금 이렇게 지금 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제삼자가 저는 있었을 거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좀 전에 이제 저 이 대표님께서 지금 말씀하실 때 그야말로 어, 검찰에 조성하니까 지금 쳐들어간 거 아닙니까? 자기 스스로 부장검사를 만나러 일단 전화를 했겠죠. 전화해서 이러저러 하더라고 하니까 부장검사가 아 그건 뭐 다른 데다 연결하십시오. 공수처로 가십시오. 뭐 이런 식으로 아 권익위로 했죠.
예, 권익위로 가라 그랬죠. 예, 예.
뭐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는 아 아닙니다. 이건 꼭 보셔야 됩니다. 하면서 직접 쳐들어갔는데 일반인이 쳐들어간다고 만날 자리입니까? 만날 수 있는 자리입니까? 그래서 그게 <laughs> 대검의 부장검사 자리가. 이런 점에서 이것도 누군가가 얘기가 옆에서 얘기가 들어갔다.
음.
그렇기 때문에 부장검사가 이거 권익위로 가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직접 만났고 이렇게 지금 사건을 만들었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데, 어쨌든 제삼자가 동석을 했다라는 윤석열 총장 측의 고발, 저는 이건 충분히 지금 뭔가를 제가 단서를 가지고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추측을 합니다.
예.